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시여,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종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시옵고, 말씀을 듣는 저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슴에 남아 그 말씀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많이 더웠지요? 네. 지난 한 주간 아, 무더위가 한참 기승을 부렸습니다. 낮 기온이 연일 시카고도 구십 도를 훌쩍 이렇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아스팔트 위에서 어, 차량이 감지하는 노상의 기온은 이 백 도를 넘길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heat wave를 이렇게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이미지 가운데 여러 어, 뭐 사진, 그림 같은 것들이 있는데 뉴욕의 도로에서 이렇게 온도계를 들고 있는 사진이 있더라고요. 백 도가 훌쩍 넘어가요. 어, 사십 도 가까이 섭씨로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정말 더웠던 것 같아요. 한국에 연락하면 지인들도 많이 덥다고 말합니다. 또 한국은 여기보다도 습도가 높아서 다들 막 찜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미국에서는 에어컨이라도 마음껏 이렇게 틀어놓습니다만 한국은 또 전기를 많이 쓰면 누진세가 이렇게 붙어서 에어컨을 계속해서 이렇게 틀기도 어렵잖아요. 이 폭염이 유월부터 미리 찾아오면서 지구 북반구 전체가 이 폭염 때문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또 캐나다도 그리고 유럽도 중국도 아시아에 걸쳐서 저 인도 파키스탄은 지난주에 수백 명이 이렇게 열사병으로 죽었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속출하고 대형 산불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또 전력망이나 교통, 농업 등의 사회 인프라 전반에 걸친 위기로 전 세계가 신음하고 있습니다. 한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북극에는 빙하가 이렇게 막 녹아가는 그 과정이 뚜렷하게 이렇게 드러난다고 그럽니다. 이런 폭염 가운데 여러분, 우리 몸은 어떻습니까? 갈증을 자연스레 느끼고 그러면 시원한 물 한 모금이 간절해질 수밖에 없지요. 갈증을 풀어줄 생수가 절실합니다. 성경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가 목마른 자들마다 물로 나아오라는 말을 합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러분, 우리 몸만 갈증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도 갈증을 느낍니다. 이사야는 지금 육신의 목마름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영혼의 목마름을 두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영혼도 폭염과 같이 그런 더위 속에서 바짝 마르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 기온이 높아서가 아니라 영혼의 갈증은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내면의 공허함 때문에 일어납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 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과정 속에서 갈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하는 각자의 마음속에 타는 갈증, 기도에도 풀리지 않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내 기도를 듣고 계십니까? 하고 묻는 분들 계실지도 모릅니다. 우리 속에는 저마다의 영혼의 갈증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은 그런 심정을 마치 대변해 주는 듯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생존의 울부짖음 같습니다. 광야에서 갈증난 사슴처럼 숨이 턱 막히는 우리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영혼의 갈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속에도 누군가는 병상 위에 누워서 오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요양원에 오랜 시간 계신 분도 있고요. 또 그런 가족을 돌보느라고 힘겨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픈 자식 때문에 가슴앓이하고 있는 부모도 많습니다. 제가 아는 한 성도는 임신 중에 그 사실을 모르고 엑스레이를 이렇게 찍었어요. 그리고서는 임신을 알고 그 자녀를 출산했는데 장애아로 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서 사십이 훌쩍 넘었는데도 어머니는 그 자식을 염려하면서 자신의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돼도 늘 기도 제목이 하나예요. 하나님, 이 아이가 죽은 다음 날 저를 데려가 주세요. 그 아이를 돌볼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그 기도하는 마음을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는 외로움에 지쳐가며 영혼의 갈증을 느낍니다. 또 누구는 경제적인 문제로, 또 누군가는 신분 문제로 불안 속에서 이런 갈증을 느낍니다. 이 모두가 영혼의 갈증을 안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갈증을 야기하는 연유는 다 다르죠. 어떤 연유로 내 영혼이 갈증을 느끼고 있는지 여러분 모두 이런 갈증을 저마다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이런 갈증은 우리로 하여금 질문, 이 모두가 영혼의 갈증을 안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갈증을 야기하는 연유는 다 다르죠. 어떤 연유로 내 영혼이 갈증을 느끼고 있는지 여러분 모두 이런 갈증을 저마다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이런 갈증은 우리로 하여금 질문, 이 모두가 영혼의 갈증을 안고 있는 사람들인데 똑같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이 고백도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니지요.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더 이상 느껴지지 않기에 이 시인은 자신이 고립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그 영혼이 하나님에 대한 갈증을 느끼고 있는 거죠. 이 시인의 영혼은 탄식하고 또 과거 자신이 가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가졌던 아련한 기억을 품고서 하나님을 그리워하며 찾습니다. 지금의 삶은 하나님이 없어서 메마른 광야처럼 느껴지고 있는 가운데 이 영혼의 갈증을 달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시편 사십이 편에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시를 시작하기 전에 뭔가 타이틀처럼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 그 표제, 표제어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또 어떤 성경에는 고라 자손의 시 이렇게 적혀 있어요. 마스길이라는 말은 교훈이라는 뜻입니다. 고라 자손의 교훈, 그 교훈의 내용을 시가 담고 있다는 거죠. 고라 자손은 성전에서 찬양하고 악기를 담당했던 레위 지파 계열의 찬양 사역자들입니다. 마치 우리 예배를 돕는 찬양팀처럼 옛날 이스라엘에서 저 유다 땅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성전 사역을 도왔던 찬양대 성가대 같은 그런 사람들이 고라 자손입니다. 이 고라 자손들, 그들은 성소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로 체험하고 경험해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편 기자는 그 성전에서 쫓겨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가 처한 상황을 유추할 수 있는 말씀이 사 절에 적혀 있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것이 그들이 예전에 해왔던 일들인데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지금은 성전에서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지요. 예전에는 이런 일들을 감당해 왔었는데 이 시인은 단지 개인적으로 외로운 상태가 아니라 공동체로부터 분리되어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나아가 성전 예배로부터 단절된 영적인 황폐함을 겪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포로기 시절에 유배되어 갔던 바벨론 포로로 이렇게 끌려갔던 그 사람들이 아닐까, 이 시편 학자들은 그렇게 추정합니다. 다시 말해 지금 시편 기자는 물리적으로 성소에 갈 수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으로 울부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배경을 이해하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이 표현이 참 적절한 것 같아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절박한 자신의 영적인 생존의 몸부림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성전에 못 나가서 시인이 아쉬워하는 것만이 아니라 시인은 그의 삶의 중심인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칭함받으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아 해석해왔던 사람들인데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상황이에요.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바벨론 땅으로, 타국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성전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예배할 수 있을까? 내 영혼이 저 하나님을 찾는 갈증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실존적인 물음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언제 나아가서 다시 뵐까? 여러분, 이 표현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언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뵌다는 유대적인 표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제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언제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관계의 회복에 여러분 빗댄 관용어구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그러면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나서 두려워했던 형 에서를 만납니다. 그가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내 가족들을 해하면 어떡하지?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형 에서를 만나는데 에서가 그를 얼싸안고 반겨주지요. 화해를 일굽니다. 그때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야곱이 얍복강가 씨름 후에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는 뜻으로 브니엘의 아침이라는 표현을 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다. 관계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혼을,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해서 내 영혼이 메말라 있는데 하나님, 언제 다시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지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잃어버린 채 외롭고 막막한 시간을 이 시인은 바벨론 땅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때때로 이 시편의 기자처럼 느낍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찬송은 부르지만 마음은 공허하고, 기도는 하지만 응답받지 못한 것 같은 막막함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에도 성전이 사라진 것 같은, 하나님의 얼굴이 숨겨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도 시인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내가 어느 때에 주 얼굴을 다시 뵈올 수 있겠습니까? 영혼의 갈증 속에 있는 시인의 이 고백 속에는 사실 이미 믿음의 씨앗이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내 영혼이 갈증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전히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증거가 됩니다.
성경은 저마다에게 있는 영혼의 갈증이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갈증이 바로 생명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여러분의 영혼의 지금 상태가 저 가뭄 가운데 쩍쩍 갈라져 있는 논바닥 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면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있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시편 사십이 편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팔 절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지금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지금은 내게서 생명수가 흐르는 시냇물이 보이지 않는데, 그런데 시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뭐라고 고백해요? 여전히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하심을 베푸신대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언제 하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애타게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고백하기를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나를 향해 있음을 시인이 아는 거죠. 보이지 않아도 압니다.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읊조림이 여러분 여전히 내 귓가에서 맴돌아요. 예전에 성전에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람들을 인도하고 함께했던 그 추억이 아직도 내 영혼을 지키면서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라 하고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시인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갈급할 때 보이지 않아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갈급함을 통해서 우리를 당신 앞으로 이끄십니다. 갈증을 느끼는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마음, 그 갈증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끔 하십니다. 여러분, 목마름은 저주가 아니라 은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갈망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영혼의 갈증이 해결되는 생명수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찾아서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셔보세요. 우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경험해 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생수의 근원이 되셔서 우리 안에 시냇물처럼 흐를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더운 여름날 여러분의 영혼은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무엇에 갈증합니까? 여러분의 외로운 마음을 유튜브로, 답답한 영혼을 세상 미디어의 정보로 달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갈망해야 할 것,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건물이 아니죠. 여러분, 교회에 간다, 건물에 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공동체를 교회라고 합니다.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교회요. 아무리 근사한 건물이 있다고 그것이 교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은 습관이 아니라 만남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이 여러분들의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분을 갈망할 때 우리는 생명의 시냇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우리도 오늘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펴고 침묵 가운데 그분께 여러분들의 마음을 드리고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여러분도 이렇게 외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그러면 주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생명의 샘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의 영혼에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무더운 계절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갈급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심령이 주를 갈망할 때 그 갈망 자체가 은혜의 길이 됨을 깨닫게 하옵시고, 우리 안에 성령의 임재로 생수의 강이 다시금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